등차 수열이 첫 항부터 n항까지 합을 SN이라 하고 SN이 다음 조건을 만족할 때 13항을 구하래요. 그럼 첫 번째 가 7항, 8항에서 최소를 갖는데요. 그럼 SN이 최소를 가지려면 이 수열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죠. 여기 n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축이 일반항 축이라 할게요. 즉 1일 때 일반항이 얼마고 2일 때 얼마고 얘네들을 한번 생각해 보는 거죠. 됐나요? 그런데 7이랑 8에서 최소값을 둘 다 똑같이 가진 거니까 어떻게 해야 되죠? 그쵸, 얘는 여기 처음에 음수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쭉 가다가 지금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될 때죠. 즉 여기가 n이 8이고 여기가 n이 7이에요. 즉 무슨 말이냐면 8항은 반드시 0이 나와야 되고 7항은 여기 어떤 음수예요. 마지막 음수. 즉 여기 수열 값들을 음수인 채로 쭉 더해야 최소가 나오는 거죠. 그리고 8항은 0이었으니까 0 한 번 더 더한 거는 실가랑 똑같은 거니까 최소가 나오는 거고, 그 이후로부터 일반항이 양수기 때문에 양수가 더해지니까 최소가 아니게 되는 이러한 그림인 거죠. 그래서 가를 보고 알 수 있는 게 이 수열은 n이 커지면 커질수록 음수 시작해서 점점 커지는 수열이고 8항일 때가 0이구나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럼 등차 수열이고 8항일 때 0이니까 그럴 수 있죠. AN은 n에 관한 1차식인데 n-8d라고 쓸 수가 있잖아요. 즉 절편이 8이랑 똑같단 말이죠. 넣으면 0이니까 지금 이렇게 됐죠. 그래서 이제 이렇게 생겼다라고 할 수가 있고, 그럼 나보면 8보다 큰 어떤 m이 있는데 그거를 다 더해서 절대값 씌운 거랑 2m항까지 더한 거랑 똑같대요. 그러면은 얘도 어떻게 되냐 살펴보면 지금 쭉 가는데 맞나요? 여기에 어떤 m이 있어요. M. 그래서 요까지 다 더한 거랑 그 다음에 쭉 가서 어딘가 여기에 2m까지가 있겠죠. 요거 다 더한 거랑 요거 다 더한 거랑 절대값 씌운 게 같으려면 어떻게 돼야 돼요? 그쵸? 얘네들이 싹 다 양수기 때문에 여기 SEM이 162가 나오는 거고, 즉 2m이 좀 멀리 떨어져서 요거 다 더한 게 162가 나오면 되고, 그 다음 요만큼은 마이너스 162가 나오면 되겠죠. 이러한 경우밖에 없잖아요. 요 양수로 점점 커지는 거니까. 됐죠? 나를 보고 할 수 있는 게 SM은 마이너스 162가 나와야 되고 SEM은 그거보다 커야 되니까 162로 같을 수밖에 없는 거죠. 절대값 씌운 게 이렇게 그럼 얘는 등차 수열합 공식을 쓰면은 이 식은 2분의 항의 계수 m, 그 다음에 2a1 플러스 m 마이너스 1d 라고 할 수가 있는 거고, 얘는 2분의 항의 계수 2m 첫 번째 항의 2배 2m 마이너스 1d 지금 이렇게 나올 수가 있잖아요. 됐죠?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160, 160이니까 이거를 더하면 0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요거 두 개 더한 게 0이다라는 방정식을 하실 수 있겠죠. 그 더하면은 2분의 m 그 다음에 2a1 플러스 m 마이너스 1d 더하기 2분의 2m 2a1 2m 마이너스 1d 요게 지금 0이라 할 수 있고, 그런데 여기에서 m은 여기 자연수잖아요. 0일 리가 없으니까 이게 날려도 되겠죠. 지금 이렇게 맞나요? 양변에 m을 나누면 이렇게 2를 곱하면 지금 이렇게 나올 거고, 그 다음에 a1은 n에다 1 넣은 거니까 마이너스 7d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. 그럼 얘는 마이너스 14d, 얘도 마이너스 14d라고 할 수가 있겠죠. 그 다음 마찬가지 공차가 지금 양수니까 또 0이 아닌데 모든 항이 d를 가지고 있잖아요. 왜 d도 다 날리면 되겠죠. D도 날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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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리고, 그러면은 남는 걸 쭉 쓰면은 m-15 앞에가 남을 거고 더하기 요거 두 배에 2m-15는 0. 그럼 요거 계산하면 5m 빼기 45는 0이라서 m은 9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M은 9였으니까 여기다가 집어넣으면은 한 개 더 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얘는 9, 그 다음에 a1이 마이너스 7니까 이거 마이너스 14d 맞나요? 그래서 9 넣으면은 요거는 8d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죠. 그러면 요걸 정리하면 9로 나누면 마이너스 18이라고 할 수가 있고, 그러면 마이너스 18은 2분의 마이너스 6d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네요. 됐나요? 계산하면 d는 얼마? 6이 나겠죠. 아, d는 6, m은 9 지금 이렇게 할 수가 있네요. 그래서 an이란 수열 자체가 n-8 곱하기 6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고, 그럼 13항을 구하면 a13은 여기다 13 집어넣으면 5, 6이죠. 정답은 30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